안녕하십니까? 종목브리핑 5분입니다. 2026년 현재 우리 주식시장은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실적이 좋은 기업을 찾는 시대를 넘어 이제는 세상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에 얼마나 깊이 발을 담그고 있느냐가 수익률의 성패를 가르고 있죠. 특히 인공지능과 우주항공 산업이 실질적인 매출을 찍어내기 시작하면서 시장의 자금은 확실한 미래를 선점한 기업으로 빠르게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종목은 국내 벤처캐피털 업계의 대장주 미래에셋벤처투자입니다. 왜 이 기업이 2026년 하반기 우리 포트폴리오의 핵심 전략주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판도를 읽어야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를 괴롭혔던 고금리 시대가 저물고 이제는 풍부해진 유동성이 어디로 흐르는지가 관건입니다. 2026년 주식시장의 최대 화두는 단연 기업 공개, 즉 IPO 대어들의 귀환입니다. 그동안 몸값을 낮추며 때를 기다려온 글로벌 유니콘 기업들이 줄줄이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하고 있습니다. 벤처캐피털은 기본적으로 유망 기업을 저점에 매수하여 상장 시점에 비싸게 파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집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업계에서 가장 풍부한 투자 대기 자금을 보유하고 있었고, 이제 그 씨앗들이 거대한 수확의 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코스피가 value-up 정책에 힘입어 재평가되면서 비상장 자산을 많이 보유한 VC 종목들의 가치가 다시금 조명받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가 다른 국내 VC들과 차별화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독보적인 글로벌 확장성입니다. 첫 번째는 일론 머스크의 우주 비즈니스, 스페이스X 모멘텀입니다. 2026년 현재 우주경제는 공상과학이 아닌 현실이 되었습니다. 미래에셋그룹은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스페이스X의 지분을 대규모로 확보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미래에셋벤처투자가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의 사업 분할 상장설이 구체화되면서 이 회사가 보유한 지분 가치는 장부 가액을 몇 배나 상회하는 수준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AI 반도체 생태계입니다. 엔비디아의 독주 속의 대안을 찾는 글로벌 움직임이 거셉니다. 미래에셋이 초기 투자한 국내외 AI 반도체 디자인 하우스와 팹리스 기업들이 글로벌 빅테크들과 협업을 시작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실질적인 회수 수익으로 연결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해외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30%를 상회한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인도와 동남아시아의 핀테크, 커머스 기업 등 글로벌 유니콘들에 대한 선제적 투자는 국내 시장의 변동성을 방어해주는 강력한 헤지 수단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국내 벤처 시장에만 머무는 다른 VC들과는 격이 다른 투자 영토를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숫자를 봐야 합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는 20년 연속 흑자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벤처 투자의 변동성을 철저한 리스크 관리 시스템으로 극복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2026년은 주주 환원의 원년이라 불릴 만합니다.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에 발맞춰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에 가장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상장이 예정된 포트폴리오 기업들의 시가총액 합계가 조 단위를 넘어서면서 특별 배당에 대한 기대감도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여전히 장부상 가치보다 낮은 주가순자산 비율, 즉 PBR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점은 하방 경직성을 확보해주는 든든한 요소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벤처 투자의 특성상 IPO 시장의 분위기가 갑자기 냉각되거나 글로벌 지정학적 변수로 인해 유동성이 경색된다면 회수 시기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의 금리 경로와 산업 트렌드를 고려할 때 이는 방향의 문제가 아닌 속도의 문제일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성장의 길목을 지키는 투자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대안입니다. 우리가 직접 스페이스X나 글로벌 AI 유망주를 찾기 어렵다면 그 지분을 이미 선점하고 있는 이 회사의 주주가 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은 늘 변하지만 본질적인 가치를 지닌 기업은 결국 제자리를 찾아가기 마련입니다. 변화하는 시장의 흐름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종목브리핑 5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